그 야살의 책의 삼십칠 장, 요 내용은 창세기 그 성경에는 안 나오는 내용입니다. 왜 그러냐면 창세기 성경에서는 야곱이 직접 그 야곱의 아들들하고 같이 해서 전쟁을 하거나 하는 그런 기록이 없어요. 어, 그게 왜 빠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야곱이 그 아들들하고 야곱의 아들들하고 해서 전쟁을 한 기록은 없는데 야살의 책에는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이 전쟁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가나안 족속들, 또 세겜 성읍 사람들, 제일 처음에 전쟁 시작한 것은 세겜 사람들, 그 다음에 그 주변에 가나안 족속, 아모리 족속, 그 다음에 또 좀 더 나가면은 이제 에서의 후손들하고도 전쟁을 많이 했어요. 계속했어요, 전쟁을. 그래서 자, 야곱이 백오 세에, 야곱이 백오 세에 세겜으로 다시 돌아와서 거주를 시작했을 때, 요거 이제 제가 그 대충 배경을 설명하는 거예요. 세겜 주변에 가나안 아모리 족속의 왕들하고의 전쟁을 이제 연속적인 전쟁을 했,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야살의 책에 삼십칠에 나오는데, 자, 삼십칠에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한번 보죠. 야곱이 백오 세에 그의 자녀들과 함께 세겜 땅에 처음으로 들어온 지 구 년. 세겜, 요게 이제 영문 번역도 조금 어려워요, 번역이. 그래서 제가 한글로 요걸 다시 이렇게, 어, 좀 정리를 했는데, 야곱이 백오 세에 야곱이 그 자녀들과 함께 가나안 땅, 그러니까 숙곳이에요, 숙곳. 요게, 여기가 숙곳 땅에 처음 들어온 그 구 년 해쯤 되는 해, 구 년째 해에, 구 년째. 왜 그러냐면 구십칠 세에, 야곱 구십칠 세에 처음 들어와가지고 백오 세 때까지 해서 백오 세가 구 년 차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구 년. 구 년째에 들어가는, 구 년 만에 온 게 아니라 구 년째에 들어가는 그 횟수고, 그 이제 구 년이 지난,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구십칠 세에 와가지고는 이 세겜 땅 요거 숙곳에서 일 년 육 개월밖에 못 살았어요. 여기 일 년 육 개월.
일 년 육 개월밖에 못 살고 거기서 결국 쫓겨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구십구 세가 좀 안 돼서 구십구 세쯤 해서 쫓겨났고 다시 백오 세, 그러니까 쫓겨나고 백오 세면은 거의 한 육 년 만에 이제 전쟁 안 하고 육 년 만에 다시 들어왔는데 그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밧단 아란, 하란 땅으로부터 가나안으로 들어왔던 세겜 숙곳 땅이다. 그러니까 하란에서 처음 도착한 것이 숙곳이에요. 숙곳, 세겜. 세겜 땅인데 거기를 이제 거주하면서 거기를 숙곳이라고 또 부른 것이에요. 지역명을. 그래서 어, 헤브론 길랏 아바에서 살고 있는 그들의 선조 이삭을 떠나서 이삭이 백육십오 세쯤 됐고 어, 이제 여기 야곱은 백오 세. 그래서 거기를 떠나서 세겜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뜻이에요. 이, 요, 요 설명이, 요 앞에 그 설명이. 자, 그때 야곱이 그의 자녀들과 함께 헤브론으로부터 나와서 이동을 해서 북쪽으로 이동해서 세겜의 성읍으로 갔다. 그들과 그들에 속한 모든 자가 거기에 거했으니, 그러니까 세겜에 이제 다 세겜을 따르는 추종자하고는 다 이제 일하는 사람이 뭐 종이고 뭐 다 이제 올라갔다는 게죠. 이는 야곱의 자녀들이 세겜 성읍에서 그들이 소떼를 위해서 좋은 목초지를 얻었기 때문이라. 그 세겜은 아주 저기 그 목초, 유목 생활하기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세겜 성읍이 이제 다시 사람이 살게 됐고, 그 안에는 삼백 명의 남자와 여자가 있었다. 이제 삼백 명 정도의 남자 여자가 살고 있는데, 제 판단에는 요 인원이 야곱을 따르는 몽땅 다 그, 그 인원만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아직 그 별로 없고, 이 사람들이 먼저 와서 살고 있을 때 거기에 이 사람들 왜 얼마나 있었는지는 그건 모르죠. 왜 그러냐면 거기가 육 년 전에 완전히 어, 저 폐허가 됐고 모든 사람이 다 죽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누가 거기 들어가서 살고 싶겠어요. 그래서 인원이 뭐 그렇게 많지 않았으리라고 봐요. 그 다음에 시몬과 레위가 그 성읍을 치기 전에, 그 성읍을, 세겜 성읍을 쳤다는 것은 이제 육 년 전에 구십구 세 때, 야곱 구십구 세 때 다 죽였다는 얘기죠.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들어왔을 때 야곱이 구십칠 세에, 이거 옛날 얘기하는 거예요. 구십칠 세에 세겜의 아버지 하몰로부터 샀던 그 땅, 그 땅에 야곱과 그의 자녀들이 구십구 세부터 약 일 년 반에, 일 년 반 요게. 그래서 그 모든 자가 와서 일 년 반 정도로 어, 살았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건 또 다시 현실, 현실로 돌아가지고 야곱 백오 세에 그 아들들이 다시 세겜으로 들어와서 거기 거한다는 것을 세겜 성읍의 주변에 있는 가나안과 아모리의 모든 통치자들이 들었다. 자, 그 통치자들이 말하기를 히브리인 야곱이과 그 아들들이 그 성읍의 거주민들을 죽이고 옛날에 그들을 다 쫓아내놓고 그 후에 다시 그 세겜 성읍에 와서 살 수 있겠는가. 그래서 야곱 및 그 아들들이 이제 다시 돌아와서 그 성읍에 거하는 자들을 또 몰아내거나 또 그들을 또 쳐 죽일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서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 이 지역인데 타프낙이라는 그 지역의 통치자 왕의 이름이 야숩이에요. 야숩. 야숩이 주변의 모든 통치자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이제 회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통치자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해서 이제 나에게 나와서 나를 도우라, 나를 도우라, 너희들 다 모여라, 이 왕들 다 모여라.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인의 야곱과 그의 아들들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들을 쳐서 죽이자. 이는 그들이 전과 같이 다시 세겜의 거주민들을 죽이고 그 세겜 성읍을 소유하기 위해 왔음이라. 이 통치자들이 모두 함께 모여서 그들의 모든 군대가 나오니까 그 사람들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더라 이거예요. 그들이 모두 타프낙 맞은편에 있더라. 이제 타프낙이 도시이고 도시 맞은편에 있더라. 그 타프낙의 통치자 왕 야숩이 그 군대와 함께 그들에게 나왔다. 이제 그 야곱의 아들들한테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가 그들과 함께 성읍 밖, 이제 세겜 성읍 밖에 타프낙 맞은편에서 이제 군대를 이게 이제 펼치고 이 모든 통치자 왕들이 일곱으로 나누고 야곱의 아들들에게 대항하여 일곱 진영으로 나누었다. 일곱 개 이제 부대로 또 편성을 한 거예요. 그들이 야곱과 그의 아들들에게 선전포고문을 보내면서 선전, 이 글씨로 된 선전포고문을 보내면서 말하되 너희 우리 모두에게 나오라. 너희는 야곱의 아들들은 몽땅 다 우리한테 나오라 이거예요. 이제 전쟁하자 이거예요. 우리가 그 평지에서 접견할 것이라는데 뭐 인터뷰라고 했는데 인터뷰라는 게 만나서 전쟁한다는 얘기예요.
싸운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너희가 세겜성읍에서 죽인 세겜성읍 사람들의 원한을 복수할 것이라. 너희가 이제 다시 세겜성읍으로 다시 돌아와서 거기 거하고 전과 같이 그 거주민들을 또 죽이려 하는도다. 이때 야곱이 백오 세, 요건 이제 제가 써놓은 거예요. 루벤이 스물한 살, 시몬이 스무 살, 레위가 열아홉, 유다가 열여덟 살, 그 다음에 납달리가 또 열여덟 살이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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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보다 이제 한 살, 두 살 뭐 이렇게들 많아요. 그 다음에 요셉의 형들은 최소가 이십일 세부터 이제 십육 세 이상, 뭐 이리저리 뭐 날아다닐 때죠. 한참 막 저 칼 주면 뭐 이제 날아다니면서 전쟁 잘할 때요. 그 다음에 요셉은 열네 살, 벤자민은 다섯 살. 근데 벤자민 너무 어리고, 요셉은 열네 살이면 전쟁할 수 있는 나이인데 전쟁 참여를 안 했어요. 이, 제, 제가 보면 전쟁 참여했다는 그 기록은 없어요. 야곱의 아들들이 이것을 듣고 그들의 화가 그 가나안 통치자들의, 어, 말하여 크게 이제 화가 났으니 야곱의 아들들 중에서 열 명이, 그러니까 여기는 요셉이 빠진 거예요. 일어나 그들이 각각 전쟁의 무기를 둘렀다. 이제 칼을 찼다는 거예요. 전쟁하려고. 그들과 함께한 그들의 종들 중에서 백이 명 정도도 전쟁 준비를 위해서 장비를 갖췄다. 그러니까 야곱을 추종하는 사람들, 종, 몽땅 다 야곱의 집안에서 일하는 사람들 다 몽땅 다 합쳐서 백이 명 정도 되는 거예요. 요 갓난 애들 빼고 최소한도 칼을 잡고 전쟁할 수 있는 나이. 뭐 좀 어리다고 뭐, 아, 열여섯 살인데, 아이, 어려, 아니에요. 열여섯 살, 열네 살도 전쟁을 해요. 옛날에 요셉은 열두 살인데도 전쟁을 하고, 그, 저기, 그 세겜 사람들을 막 쳐 죽이고 막 그럴 때 전쟁하겠다고 열두 살에 그렇게 나선 사람이에요. 자, 야곱의 아들들 열 명과 그들의 종들, 제 추종자 백이 명 남자들이에요. 이 모든 사람들이 그 통치자 왕들을 향해서 나갔고 앞으로 나갔고 이제 전쟁 붙으러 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아버지 야곱도 그들과 함께 하였다. 이제 야곱도 따라 나섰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 모두가 세겜 언덕 위에 섰다. 조금 높은 데서 섰어요. 야곱이 그의 아들들을 위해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펼치 여호와께 그의 손, 야곱의 손을 펼치며 말하되 오 엘로힘이여, 당신께서는 전능하신 엘로힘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당신께서 우리를 조성하셨고 우리는 당신 손의 작품입니다. 제가 당신께 간청하오니 그들과 싸우려고 오늘 나오는 그들이 적그의 손들, 손으로부터 당신의 자비를 통하여 나의 아들들, 야곱의 아들들을 구원하소서. 이는 야곱의 아들들뿐만 아니라 우리 편 얘기, 야곱의 편, 뭐 추종자고 뭐고 다 해서 백십이 명 되는데 그 사람들을 다 구원해달라는 얘기예요. 이는 당신의 손 안에 능력과 권능이 있어서 많은 자들로부터 적은 자를 구원할 수 있음이니이다. 또한, 또한 당신의 종들, 나의 아들들에게 그들의 적들과 싸울 수 있는, 그들을 정복할 수 있는, 그들의 적들을 그들 앞에서 쓰러뜨릴 수 있는 마음의 힘과 능력을 주소서. 나의 아들들과 그들의 종들로 가나안 자손들의 손에 죽지 않게 하소서. 그러니까 아들이나 그 야곱을 추종하는 그 세력, 저 종들, 일하는 사람들 다 손에 죽지 않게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만일 나의 아들들과 그들의 종들의 생명을 거두는 것이, 그러니까 만약에 내 아들들과 나를 추종하는 그 사람들의 생명을 거두는 것이 당신의 눈에 좋으시거든 그들로 당신의 사역자들의 손을 통해서 큰 자비 가운데 거두, 거두소서. 이제, 어, 데려가라는 얘기예요. 목숨을 가져가라는 얘기예요. 그들로 오늘날 아모리 통치자 왕들의 손에 의해서 멸망치 않게 하소서. 야곱이 기도를 다 끝내고 땅이 그 자리로부터 흔들리고, 이 지진이 뭔지 모르지만 땅이 흔들렸어요. 그리고 태양이 어두워지고 흑암이 어두워지고 그 모든 통치자들이 두려워서 떨고 큰 경황이 그들을 사로잡더라. 이제 두렵다는 거죠. 막 지진이 나고 흑암이 어, 이게 덮이고 막 그러니까 지진이 난 거죠. 여호와께서 야곱의 기도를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그 모든 통치자 왕들과 그들의 군대 일만 명 정도 되어 마음에 야곱의 아들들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감으로 채우셨더라. 여호와께서 그들로, 여기 이제 제가 붙인 거예요. 이거 천사라는 건 천사의 전차들의 소리를 듣게 하셨고 야곱의 아들로부터 힘 있는 말들의 소리와, 이 천사의 말들의 소리예요. 또 그들과 함께하는 큰 천사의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다. 이에 그 통치자 왕들이 야곱의 아들들에 대해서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그들이 그들 전투대기 진영에 서 있는 동안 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전진해 오는 거예요. 이제 뭐 여기서 나가기 전에 야곱의 아들들이 먼저 뭐 나오는 거예요. 전쟁을 하겠다고 나오는 거예요. 백십이 명 야곱의 아들 열 명하고 야곱의 추종자 백이 명인데 백십이 명인데 백십이 명이 크고 거대한 외침과 함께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쪽에서 볼 때는 그게 백십이 명이 아니고 그보다 엄청난 군대로 보이는 거예요. 일 차 때 전쟁에는 이삭의 지원군이 백십이 명이 포함이 돼 있었는데 야곱의 아들 해서 백이십이 명이었지만 지금은 이 차 전쟁, 이 차 전쟁에는 야곱의 추종자가 백이 명, 그 다음에 야곱의 아들 열 명에서 백십이 명이 전, 전, 전투원 전원이에요. 요 백십이 명이. 그 다음에 이삭의 지원으로부터는 지원군이 지금 없었고, 일 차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지원군이 없고, 아마 내가 볼 때는 이 이삭의 그 지원군들을 삼백 명 할 때 다 데리고 온 것 같아. 이 사람들을. 왜? 야, 거기 위험하니까 지난번에 갔을 때 백십이 명 왔었지. 그래서 거기서 이제 몇 명 빠지고 열 명 정도 빠지고 백이 명이 이제 온 거예요. 한 오, 육 년 후에 이제 그 사람들도 다 데리고 온 거예요. 그 사람들 또 아들, 뭐 처 이렇게 다 데리고 온 것 같아. 여기 삼백 명이. 그 다음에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을 향해 나오는 것을 통치자의, 통치자들이 보았을 때, 가나안 통치자들이 봤을 때 그들이 훨씬 더 공포에 빠졌고, 그들이 처음 일 차 전쟁과 같이 야곱의 아들들 앞에서 두려워 후퇴하며 야곱의 아들 군대 백십이 명과 싸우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들이 후퇴하지 않고 말하기를 우리가 히브리인들 앞에서 두 번씩이나 후퇴하는 것은 명예로운 일이 아니다. 야곱이 그 통치자 왕들과 그들의 모든 군대를 향하여 전진하고 나오는데 그들이 보니 보라, 그것은 매우 힘있는 백성들이며 바다의 모래처럼 많더라, 많게 보이는 거죠. 천군이, 어, 천군 마, 이제 군대가 쳐들어오는 것처럼. 야곱의 아들들이 여호와를 부르며 말하되 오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이는 우리가 당신을 신뢰함니, 신뢰함이니이다. 믿습니다 이거예요. 오늘 우리를 대항해 나오는 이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야곱의 아들들이 전쟁의 무기를 두르고 각자의 손과 방패와 창을 차고 그들이 싸우러 나가니라. 야곱의 아들 유다가 그와 함께한 그의 종들 중 열 명과 함께 그 형제들 앞에서 먼저 달려가서 그 통치자 왕들 앞에 나갔다. 예, 유다가 여기서는 이제 장군처럼 행사를 해. 열여덟 살이지만 아주 이제 싸움을 잘하고 그래서 먼저 선두를, 선두에 나가서 싸워요. 유다 앞에 그의 군대와 먼저 함께 나와왔다. 유다가 보니까 야수의 그의 군대가 그를 향하여 나오지는지라. 이, 이에 유다가 화가 나서 이제 그 이제, 이제 유다가 앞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목숨을 걸고 가는 거예요. 유다의 모든 군대가 유다를 향해서 나갔다. 그의 매우 강하고 힘센 말을 타고 있었다. 야수는 아주 용맹한 자였어요. 머리부터 발까지 철과 동으로 완전 무장을 한 거죠. 그가 말을 타고 있는 동안에 그는 보는 앞에서 그의 양손으로 활을 쏘았고 활을 계속 막 쏘아댄 거죠. 그가 화살로 조준한 곳을 결코 놓치는 법이 없었다.
야, 이 왕이 유다를 와 싸우러 나올 때 유다를 향한 많은 화살들을 쏘았으나 계속 막 연속 막 화살을 쏘았으나 여호와께서는 이 손을 묶으시니 그가 쏜 화살이 오히려 자기네 편 사람들에게 돌아가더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숩이 계속 유다를 향해서 화살을 쏘고 그들에게 그에게 도전하며 계속 앞으로 전진했다. 그들 사이가 약 삼십 정도 떨어졌을 때 유다가 보니 야숩이 유다를 향해 화살을 쏘더라. 그가 그를 향해서 화, 이제 저 화가 나가지고 앞으로 달려나간 거예요. 그라, 그가 유다가 땅에서 큰 돌을 하나 집었는데 그게 육십 세기 무게가 그 돌을 집어서 던졌는데 방패를 때렸어요. 그 돌멩이가. 그래서 그 바람에 야숩이 기절하면서 말에서 땅으로 떨어졌다. 그 방패는 이제 떨어져가지고 산산조각이 나면서 날아갔고 십오 정도 거리에 떨어진 그 메타에서 방패가 둘째 진영 앞으로 떨어졌다. 야숩과 함께 나왔던 그 통치자 왕들이 멀리서 그 야곱의 아들 유다와 유다가 힘과 그가 야숩에 행한 것을 보고 그들이 유다를 크게 두려워했다. 그들이 야숩의 진영에 가까이 모여서 그의 혼란을 보았고 유다는 그의 칼을 빼어서 야숩 진영에 사십이 명을 쳤다. 사십이 명을 죽였어요. 이에 야숩 진영에서 전체가 유다 앞에서 도망을 했고 한 사람도 그에 대항하여 서지 못했다. 그들이 야숩을 남겨두고 그들로부터 다 달아났고 야숩은 여전히 땅에 엎드려져서 엎어진 거죠. 죽은 거죠. 자, 야숩이 보니 그의 진영의 모든 사람도 도망갔고 그가 서둘러서 일어나 유다를 향해 두려움으로 달려들었고 유다의 맞은편에 섰다. 야숩이 유다 앞에 일대일로 싸우는데 서로 방패를 들었다. 야숩의 사람들은 모두 도망했으니 그는 유다를 크게 두려웠기 때문이다. 야숩이 그의 손에 창을 들고 유다의 머리를 치려 하니 유다가 재빨리 그의 방패를 그의 머리 위에 대며 야숩의 창을 막으니 유다의 방패가 야숩의 창에 맞아서 쪼개졌다. 자, 방패가 쪼개진 것을 유다가 보고 서둘러서 그의 칼을 빼어서 야숩의 목을 치니 발목을 치니 발이 잘리며 야숩이 땅에서 발목을 친 거예요. 이제 잘라진 거죠. 그의 창도 손에 떨어졌다. 유다가 야숩의 창으로 재빨리 집어서 그의 머리를 자르고 이제 유숩은 야숩이 죽었어요. 머리를 자르고 그것을 그의 발 옆에 던졌다. 이제 발 잘리고 머리 잘리고 유다가 야숩에 행한 것을 야곱의 아들들이 보고 모두가 다른 통치자 왕의 군대들을 일으켜 달려나갔다. 이제 전쟁 이 승, 승리하는 과정이에요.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이 야숩의 군대 거기 모든 왕의 군대들과 싸웠다 해서 그날 만 오천 명을 쳐 죽였어요. 몇 명이? 백십이 명이, 백십이 명이 만 오천 명을 쓰러지게 했어요. 이렇게 전쟁에서 승리를 하는 그 유다와 어, 이, 저, 그 형제들, 야곱의 열두 아들들 더하기 그를 따르는 그 추종자들 백이 명, 그래서 총 백십이 명이 이, 어, 이 사람들 가나안 족속, 아모리 족속과 전쟁에서 싸워서 이겼다 하는 그 내용이에요.
자, 야곱의 아들들 앞에서 도망하는 그들의 군대를 향해서 그들이 외쳤으나 누구도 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으니 이는 그들이 죽을까 하며 그들의 목숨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야곱의 모든 아들들이 그 통치자 왕들의 군대를 친 후에 돌아와서 유다 앞에 나왔다. 유다는 여전히 야곱, 야수의 여덟 장관들을 죽이고 그들의 옷을 벗기고 있었다. 자, 레위가 통치자 엘론을 보니 그를 향해 나오는지 이제 레위가 이제 전쟁하는 것도 이렇게 나, 나오고 계속 전체 다 유다만 전쟁이 아니라 저 전체 다 열두 명이 다 이렇게 전쟁을 해서 어, 싸워서 다 군대 장관 다 죽이고 만 오천 명을 죽였다는 그 승전, 승전의 기록입니다. 네, 여기까지.